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게임은 나무 키우기 하늘을 뚫어라! 너너나나 나무 키우기 하하하하 하늘을 뚫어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죄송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목표 어려운 자를 만나라 저번에 다 했죠? 제가 그동안 살짝 아주 살짝 해봤는데 지금 113까지 왔고 오늘 한번 이거 볼 겁니다. 왕 130km를 가면 있죠. 지금 113인데 자, 130을 오늘 빨리 가는 방법을 제가 한번 오늘 좀 빨리 가고 싶은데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에 잠깐 이런 걸 살 건데 돈이 없어요. 네, 돈이 없어서 이런 건 못 사고 바로 어떻게 하냐? 돈을 빨리 모아야겠죠. 이 1506개로 뭘 사볼 건데 사실 처음에는 이거 살라고 했는데 이게 별로 안 좋대요. 별로 안 좋아서 이건 좀 이따가 사보고 이 펌프 파워 증폭기와 이 시간 가속기를 딱 이렇게 사봤습니다. 이러면 이렇게 빨리빨리 가요. 이거까지 이렇게 쓰면 더 빨리 가요. 이렇게 해서 오늘 빨리 가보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근데 이것도 1레벨로는 좀 부족하겠죠? 오늘 2레벨로 찍어볼 거예요. 2레벨? 2레벨? 됐다. 와, 다 썼네요. 자, 여기에 이거는 아직까지 되고 있고, 와, 이게 요것을 쓰고 이걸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130까지 어떻게 가죠? 언제 가지? 어떻게 갈까요? 어떻게 가요? 언제 갈까요? 언제 갈까요? 오늘 번개에서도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강철새다. 강철새가 돈을 많이 주긴 주네. 자, 우선은 여기 있다. 이 왜? 자, 그러면은 한번 돈 주는, 오! 한번 이렇게 돈을 받아볼게요.
돈 주는 얘들아 빨리 나와라. 돈 주는 얘들아. 아! 1870원 뭐야? 그렇다. 지금 쿨타임 거의 다 됐는데 딱 둘 다 되면 팍팍 할게요. 그럼 언제 빨리 가겠죠? 빠빠빠빠빠빠빠빠. 지금 현재 뭘 해야 되냐? 뭘 해야 되냐면 기다려야 돼요. 네, 잠깐 기다려볼게요. 네, 지금 다 됐는데 한번 써볼게요. 호짜! 호짜짜짜짜짜짜짜. 우와! 게이지 봐, 게이지 나는 거 보세요. 게이지 나는 거 보세요. 와, 방금 진짜 대박이었다. 근데 이걸로 좀 느리게 가는 것 같은데? 느리게 가는 것 같은데. 네, 팔아봤습니다. 자, 지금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오렌지까지 팔아도 되겠네. 이 수박과 딸기는 왜 안 파냐? 바로 이 소방관 이 사야겠 때문입니다. 자, 그럼 조금 더 이제 기다려야겠죠? 잠시 또 기다려봅시다. 잠깐 명상의 시간을 또 가집시다.
오, 돈 많아, 돈 많아. 좋았어, 좋았어. 자, 파랑새 빼고 이거 전부 다 할게요. 파랑새는 이 뭐야, 2,000원밖에 안 줘. 그러니까 파랑새 빼고, 오, 이런 새는 바로바로 해야죠. 어쨌든 또 명상의 시간이 또 가집시다. 아직 멀었네. 아, 지나쳤다. 이거 또 시간이 있네. 자, 우선은 이렇게 둘 다 이 정도면 됐죠? 이 정도면 둘 다 보이죠? 자, 지금은 잠깐만, 나 좋은 생각 났다. 바로 이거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이거 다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사과 주는 것도 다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되겠죠? 자, 이제 살짝 명상의 당장 명상의 시간을 가지도록 합시다. 자, 소리는 제가 여러분들 잘 들려라고 소리는 켤게요. 무음 소리. 네, 지금이에요. 지금이 저를 때려요. 오, 됐다. 우와, 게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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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지 보세요, 게이지 보세요. 와, 랩이 걸렸잖아. 게이지 보세요. 끝났다.
와, 어떻게 130을 가지? 이렇게 해서? 절대 못 갈 것 같은데. 아무리 돈이 없다고 해도 너무 없어, 이거는 돈이. 자, 그래서 오늘은 잠깐 알아보는 시간을 가집시다. 이제 115까지만 가볼게요. 다음 주에는 좀 키워와서 130을 다음 주에는 가봅시다. 와, 레드 노즈, 뭐 레드 노즈, 뭐 흰검 노즈, 뭐 햇발 노즈, 뭐 검발 노즈, 뭐 하이퍼 노즈, 뭐 하이퍼 노즈, 뭐 하이퍼 노즈 3, 뭐 에바 노즈. 아! 자, 좋아요, 구독, 클릭, 클릭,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짱TV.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 아, 싫어는 잊지 마세요. 자, 싫어는 눌러주지 마세요. 이런 뜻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제가 우리 이제부터 인사를 좀 바꿀까 하는데 맨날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성입니다 이렇게 하니까 좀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오늘부로 좀 바꿀게요. 좀 어떻게 바꾸냐고요? 이렇게요. 제가 좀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인사를 제가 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총 8월 16일까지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고 반응이 안 좋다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할까요? 제가 인사를 정하고 그때까지 댓글이 많이 달리면 바로 제가 이제 댓글을 제가 해주겠습니다. 꼭 잊지 마세요. 지금 정하고 있는데 이러면 아닌 것 같아요. 네, 이 영상을 많이 많이 봐주세요. 많이 많이 많이. 자, 115까지도 못 갈 것 같은데. 오, 자, 명상 시간을 또 가집시다. 지금이에요.
야야야야야야! 와! 케이지 타는 거 봤어요? 아, 맞다. 저 이거 세자비도 사보려고 해요. 어? 잠깐만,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구름 자극기가 1000개네? 1000개를 사볼까요, 말까요? 어쨌든 여러분의 반응을 보고 세자비를 살지 구름 자극기를 살지 알려주세요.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의 그냥 그거 할까요? 그거 할까요? 제가 알려줄게요, 우선은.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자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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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름 자극기 이렇게 만약에 세자비는 5명, 구름 자극기는 1명이면 제가 세자비를 사고, 만약에 구름 자극기, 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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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잡, 세잡, 세잡 이렇게 세잡이가 3명, 구름 자극기가 10명 이렇게 되면은 구름 자극기를 딱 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조건 이렇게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개수가 더 많은 사람이 할게요. 자, 이렇게 쉬어가는 타이밍 못 가고. 자, 지금 보면은 이 은이 지금 또 많이 많이 오르잖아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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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많이 많이 많이. 자, 블랙베리가 이렇게 10,000개가 된다. 그러면은 블랙베리를 살게요, 제가. 근데 예, 애매하죠, 뭐 시간이. 자, 이거는 빠질 수가 없겠죠. 아, 잠깐만, 이거 끝나고 광고 나오잖아. 안 되지, 안 되지. 광고 나오면 안 되지. 오, 돈이 많아졌네요. 수박은 못 팔고, 자, 그러면은 오랜만에 또 이렇게 사보도록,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갑자기 엄청 많이 올렸네요.
어린 왕자야, 궁금한 거 있어? 나무. 나는 보석. 보석에 대해 알고 싶다고. 보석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 나도 보석을 좋아한다고. 그 보석이 꼭 내 행성. 내가 사던 행성에 대해 궁금해. 내가 사는 행성은 아주 작아. 바오밥 나무로 뒤덮여 있고 장미꽃 한 송이가 있는데 빨리 다시 돌아가서 돌봐줘야 돼. 내 장미를 나를 기다리고 있을 텐데 전에 이거. 자, 그 다음에 나무. 나무에 대해 알고 싶다고. 나무의 이름이 바오밥나무인데 지긋지긋해. 매일 아침 나무를 뽑지. 아니면 엄청 커져버리지. 귀찮아서 일주일에 내버렸는데 내 행성이 이 나무로 가득 차버렸어. 그런데 이거 이상한 건 이 나무가 내가 사는 행성을 향해서 자란다는 거야. 내가 나무에 대해서 아는 건 이것뿐이야. 알겠어. 네가 아는 것은 이 정도야. 어? 240 하고 이거 하고 270에 가서 이거 하고 300 하고 그다음에 320에서 이거 하고 350에서 이거 하고 380, 응? 아, 360에서 이거 하고 380에서 이거 하고 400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돈 많이 주는 건 빠질 수가 없지. 으아, 구름에 놓칠 순 없어. 예! 안 돼, 구름 폭풍이 끝난다. 여기까지? 아, 이 영상을 여기까지 한다는 게 아니라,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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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안 돼. 어우, 됐다. 와, 115 갔다. 드디어. 아우, 무슨 랩이 걸리네, 이거. 아우, 참. 끝났나? 아, <laughs> 아, 끝났다. 네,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럴 줄은 몰랐다. 상상도 못했다. 상상도 못했어, 언제다. 왜냐? 왜냐? 자, 지금 보면은 제가 그걸 해볼게요. 첫 번째, 반응 보기. 두 번째, 여기서 끝낼지 안 끝낼지. 그리고 세 번째는 여기 사자비를 살지 고렘잡기를 살지 여러분의 댓글을 보겠습니다. 네, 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다 인사도 바꾸려고 하는데 인사는 뭘로 바꿀지도 정해주세요. 네 번째 인사를 뭐로 바꿀지. 그리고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후. 아, 맞다. 유후는 안 바꾸면 되겠네. 자, 네 번째 없애.